시편 124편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새벽녘에 교회를 오다 보면은 느끼는 것이 빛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낮에는 빛이 있을 동안에는 굉장히 그 아름다운 예쁜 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두울 때는 보이지 않거든요. 빛이 없다면 세상이 얼마나 삭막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셔서 진리를 밝히 알게 하시고 깨우쳐 주시는 것이 참 은혜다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도 역시 세상 가운데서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겠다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오늘도 빛 되신 주님께서 말씀을 밝히 깨우쳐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다윗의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성전에 제사로 올라가면서 함께 불렀던 그런 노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니까 우리도 그럼 예루살렘 성전에 가자. 우리도 예루살렘을 성지순례하자. 그렇게 해석하면은 다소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은 지금의 이 교회당이다. 교회당 예배드리는 곳이 성전이다. 그러니 교회를 늘 가야 된다. 교회당을 뭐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도 이 말씀에 대한 온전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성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중심의 삶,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우리가 추구해야 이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 말씀을 우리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부르는 노래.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사는 자들로서 불러야 되는 노래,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깊이 생각한 다음에 설교를 들어야지, 그렇지 않고 설교를 듣는 것만 하면 신앙의 성장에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나 자신이 스스로 밥을 떠먹는다는 자세로 내가 성경을 묵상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왜 그런가 골똘히 생각해보고 왜 그럴까, 왜 이럴까, 이건 뭐지? 라고 한번 깊이 묵상해보고 고민해보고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 아마 이 말씀을 여러 번 들은 사람들은 이제 말씀을 들으면 금방 이해가 될 것입니다. 1절부터 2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 아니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에서 지켜주신 거에 대한 감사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3절, 4절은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겪었던 고난, 환난, 산채로 삼킴을 당할 뻔했다라는 표현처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당했던 어떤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또 6절부터 8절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위기에서 구원받은 거에 대한 찬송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6절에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6절부터 8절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어떡할 뻔했느냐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느냐 하는 감탄 내지는 안도의 고백입니다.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표현이죠. 친구가 도와줘서 내가 참 일이 잘 풀렸다. 그럴 때 야 친구야 나를 도와줘서 고마워 라는 표현보다는 네가 아니었더라면 내가 어떡할 뻔했니 라는 말이 더 친구의 마음에 또 이렇게 가까이 와 닿겠죠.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산길을 가다가 웅덩이에 빠졌다. 깊은 웅덩이에 뭐 몇 미터 되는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도저히 혼자는 거기서 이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때 옆에를 딱 보니까 칡넝쿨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칡넝쿨을 잡고 빠져나왔어요. 그럴 때 야, 칡넝쿨이 있어서 다행이다 라는 표현보다는 야, 칡넝쿨 아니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니? 라는 표현이, 아니면 뭐 그때 핸드폰이 있었다, 핸드폰이 있어서 다행이다 라는 고백보다는 핸드폰을 가지고 경찰에 이렇게 연락을 취해서 내가 살아나왔다. 야, 핸드폰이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표현보다는 야, 핸드폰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니? 라는 그 표현이 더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표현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편이어서 다행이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어서 참 좋았다 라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냐 하는 것을 얼마나 참 감격적인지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2절에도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어떡할 뻔했냐. 그게 생략된 거죠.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표현할 수 있겠죠. 예수를 내가 믿지 않았더라면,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어떡할 뻔했냐. 글쎄요, 우리가 천국 갈 때 그런 고백을 할까요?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나는 지옥에 갈 뻔했는데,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냐. 3절부터 5절에 보면은 얼마나 큰 위기를 겪었길래 이렇게 감격스러운 고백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것일까? 대적들이 다윗과 이스라엘을 치려고 했다. 2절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우리를 치러, 많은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우리를 그랬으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산채로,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대적들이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산채로. 어제 기사에 보니까 미국 애틀란타 어느 감옥에서 우리 아들은 산채로 빈대에 뜯겨서 죽었습니다. 이런 어머니의 절규가 있던데 얼마나 감옥이 지저분했는지 사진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산채로 삼킴을 당한다. 산채로 죽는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악어나 뱀들이 사람을 산채로 그냥 꿀꺽 삼킨다 할 때 아직 내 목숨이 끊어지지 않았는데 내가 지금 죽어가는 것이 느껴지는 겁니다. 내가 큰 그 뱀, 그 뭡니까? 그 아나콘다, 그 아나콘다에게 내가 머리부터 그냥 산채로 꿀꺽꿀꺽 삼킴을 당하는데 내가 막 죽어가는 게 뱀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는 게 내가 느껴지는 거예요. 죽어서 그냥 삼킴을 당하는 게 아니라 산채로 삼킴을 당할 때 그 고통과 두려움과 공포가 얼마나 극심할까. 막 내가 살아있는 상태인데 꽁꽁 묶여가지고 사자가 내 살을 막 뜯어먹는다. 그것이 내 눈에 보인다. 얼마나 공포스러울까요? 산채로 삼킴을 당하는 그런 고통을 당할 뻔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었더라면 그럴 뻔했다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4절에도 그 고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물이 휩쓸고 지나갈 뻔했다. 물이 불보다 무섭다 그랬잖아요. 불은 재라도 남기는데 물은 뭐 흔적도 없이 다 쓸고 간다. 그래서 물이 참 무섭다고 얘기를 하는데 물이 우리를 완전히 쓸어가 버릴 뻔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몽땅 쓸어가 버릴 뻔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었더라면 그렇게 될 뻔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렇게 될 뻔했다는 거예요. 5절은 그걸 반복하지요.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다. 이 물이 할 때 복수입니다. 물들. 그러니까 많은 대적이 한 나라가 아니라 여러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스라엘을 집어삼키려고, 산채로 집어삼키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이 표현은 다른 방법으로는 그 위기를 벗어날 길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 아니고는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가 그 위기를 벗어날 길이 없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아니면 그냥 물에 휩쓸리듯이 산채로 삼킴을 당하듯이 그렇게 이스라엘이 끝장날 뻔했는데 하나님이 우리 편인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날 수가 있었다.
환자의 병이 깊을수록 의사의 솜씨가 빛나는 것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위기가 크면 클수록 그 위기에서 그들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영광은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당한 고난이, 다윗이 당한 고통이 얼마나 컸는가, 얼마나 극심했는가를 이렇게 아주 리얼하게 산채로 삼킴을 당할 뻔했다. 물에 휩쓸리듯이 넘치는 물에 우리 영혼이 휩쓸릴 뻔했다. 이렇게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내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를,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가 뭐냐? 우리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그 위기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다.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어린이 찬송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이 새는 어떤 새냐? 독수리가 아닙니다. 맹금류가 아닙니다. 참새 같은 아주 작은 새를 이야기합니다. 그 참새, 뱀에게 한 입거리도 안 되는, 그 맹수들에게 한 입거리도 안 되는 아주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참새. 그것이 우리 성도인 우리들의 상황입니다. 사탄에게 있어서 한 입거리도 안 되는 그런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아니하시면은 그냥 순식간에, 요즘 순삭이라 그러잖아요. 순식간에 그냥 집어삼킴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은혜 아니면 죽는 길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다. 사냥꾼의 올무에 갇힌 참새같이 뭐 꼼짝없이 그냥 죽는 거죠. 모르죠. 사냥꾼이 아유 나는 독수리 잡으려고 그랬는데 참새가 잡혔네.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그러면 살려줄 줄도 모르죠. 뭐 그런 의미는 아니죠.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다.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거의 뭐 마지막 판에 악당이 주인공을 향해서 총을 겨누죠. 근데 늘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냥 쏘면 되는데 무슨 꼭 몇 마디 해요. <laughs> 그 몇 마디 하는 동안에 이제 또 짜잔 하고 누가 나타나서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는데, 우리는 그냥 적들이 방아쇠만 당기면 꼼짝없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느닷없이 나타나셔서 그 위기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냥꾼의 올무에 갇혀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 증거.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죽음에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더라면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편인 것입니다. 그러니 무슨 걱정할 일이 있는가? 우리 모두 죄와 죽음의 사슬에 갇혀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옥 형벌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십니다. 8절 말씀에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이름에 있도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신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내 편이신데 우리를 위하시는 분인데 무슨 걱정할 일이 있겠습니까? 무슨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다윗이 어떤 위기를 겪고 있었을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위기에서 지금 이런 고백을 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워낙 많은 죽음의 위기를 겪었기 때문에 어떤 위험 상황에서 이런 고백을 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죽음의 위기에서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를 도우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그런 별명이 붙었습니다. 믿음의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려면 이렇게 믿어라. 예수를 믿으려면 이렇게 믿어라. 이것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다윗 같은 사람은 아무 어려움도 없고 원수나 대적도 없고 늘 형통하고 그냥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뭐 그럴 것 같은데, 하나님의 극진한 도우심과 보호하심 속에 살 것 같지만 그러나 이런 사람에게도, 이렇게 믿음 좋은 사람에게도 대적이 있고 원수가 있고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으면, 믿음이 좋으면 아무 어려움도 없고 환난도 없고 그냥 탄탄대로 만사형통일 것 같은데, 병도 안 들고 자식들도 잘 되고 사업도 다 잘 될 것만 같은데 꼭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죽음의 위기를 겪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고 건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신앙을 지키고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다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편끼리는 지지해 줍니다. 부모가 자기 자식을 지지해주고 자식을 편들어줍니다. 뭘 잘못해도, 우리 자녀가 잘못해도 감싸주죠. 그게 부모의 어떤 본능입니다. 그것은 자식이 잘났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죠. 내가 낳았기 때문입니다. 내 몸으로 낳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내 편이다, 우리 편이다, 이것이 다윗에게 용기와 이런 담대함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어떤 게임을 할 때, 뭐 운동 경기를 할 때에도 아주 잘하는 사람이 우리 편이다. 동네끼리 축구 시합을 한다. 손흥민이 우리 편이 되었다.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내 편이다 할 때에 얼마나 든든하고 용기가 생기고 자신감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편이고 우리 편입니다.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용기 있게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